경기대학교 2012학년도 수시 인문 문항 1번 보겠습니다. 문항 1번에서는 소설의 가치를 주제로 750자 문항을 출제를 했습니다. 먼저 제시문의 키워드 보겠습니다. 일단 제시문 가에서는 문학작품이 출제되어 있습니다. 경기대의 경우 문학작품을 빈번히 출제를 하고 있고, 여기에서는 사씨남정기 한 부분으로서 교씨가 처첩제의 의리가 분명한 현실에서 가장인 상공의 편애를 빌미로 해서 사씨와 그의 아들 인하에 대해서 악행을 결심하는 장면이 출제되어 있습니다. 이 파트에서 출제자는 교씨의 자기합리화와 악행은 성공할 수 없다는 그러한 문학적 메시지를 나머지 제시문을 통해서 도출해내라고 요구를 하고 있고, 제시문 나에서는 옛 이야기의 계몽성은 선악에 대한 직접적인 훈계에 있는 것이 아니며 특유의 형상화를 통해서, 즉 소설과 문학작품을 통해서 보여줌으로써 악이 우리 마음에서 비롯되고 있다는 사실, 하지만 선함이 악을 언제나 물리칠 수 있다는 사실을 제시하고 있고, 독자로 하여금 선함이라는 매력적인 길을 유도한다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제시문 다에서는 소설의 기법인 직접 제시, 즉 말하기와 간접 제시, 보여주기의 이런 방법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말하기는 서술자의 권위에 의존하는 방법이고, 간접 제시는 인물의 형상화 그리고 그들의 언행을 통해서 독자의 상상에 따라서 문학의 흐름을 추론하는 그러한 방법으로, 믿을 수 있는 서술자의 직접 제시는 독자가 이야기 세계를 이해하는 데 결정적인 수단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시문 라에서는 합리화 또는 정당화라는 행위 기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자신의 행위가 심지어 악한 것임을 알면서도 이것을 합리화함으로써 이기심을 감추려는 경향이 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에 따른 서술 방향 보겠습니다. 문제 1번에서는 제시문 다와 라를 참조하여 나의 기역과 니은이 가에서 어떻게 형상화되고 있는지를 중심으로 가의 소설적 가치를 논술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와 라 그리고 나에서 말하는 기역, 니은의 키워드를 먼저 보게 된다면 제시문 다에서는 직접 제시라는 그런 소설의 기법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제시문 나에서는 인간이 말하는 자신의 합리화 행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기역에서는 악은 바로 자신에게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으며, 니은에서는 악은 승리할 수 없다는 사실을 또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악은 자신에게 있다는 그러한 모습은 라의 합리화를 통해서 설명을 하고, 악은 승리할 수 없다는 부분은 서술자의 직접 제시를 통해서 그것이 권위성을 확보하게 됨으로써 소설이라는 것이 우리 도덕적 가치를 내면화할 수 있는 그러한 성찰의 기회를 준다, 이러한 서술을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답안 전개해 보겠습니다.
기역은 교씨의 언행에서 추론되며 이는 제시문 나의 합리화와 연결지어 의미를 파악할 수 있다. 교씨는 첩첩제 아래에서 자신과 아들의 불행을 근거로 사씨와 그 아들에 대한 악행을 합리화한다. 합리화하는 교씨의 모습은 그가 악에 대해 취하고 있는 거리감을 보여준다. 동시에 악은 객관적 실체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사회 제도 아래에서 자신의 결심을 합리화하는 인간의 이기심 속에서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니은은 제시문 다에서 말하는 서술 방식과 연결지어 이해할 수 있으며 서술자의 직접 제시에서 추론된다. 즉 서술자는 교씨의 합리화에도 불구하고 교씨의 언행에 대해 이는 천지신명의 도우심이라 간악한 수단을 쓸 도리가 없더라. 교씨의 못된 깨와 같이 그것이 악행임을 지적하고 또한 그것이 결코 성공할 수 없음을 단언하고 있다. 이것이 전지적 작가의 목소리로서 제시된다는 점에서 이러한 판단은 결국 권위를 지니게 되고 독자로 하여금 신뢰하는 그러한 힘을 가지게 된다. 이 밖에 교씨의 언행을 제시한 부분은 제시문 다에서 말하는 보여주기에 해당된다. 독자는 교씨의 언행과 독백 등을 보면서 그녀의 성품을 짐작할 수 있다. 이러한 문학적 분석은 삶에 대한 가치 체험으로 이어진다. 악은 승리할 수 없다는 가치관을 자연스럽게 내면화할 수 있기 때문이다. 즉 교씨의 언행과 그에 대한 서술을 통해 악인의 정체와 그것의 사회적 의미를 알게 되고 이로써 사회적 존재로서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성찰할 수 있기 때문이다. 간접적인 방식으로 경험의 폭을 확대해주는 삶의 교사인 셈이다. 전체 750자의 답안 분량이 될 것입니다. 문제 2번 보겠습니다. 인문계열 문제 2번에서는 미와 도덕적 체험을 주제로 역시 750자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윤동주의 서시에 대한 분석을 요구하고 있는 만큼 먼저 윤동주의 서시에 대한 설명을 듣고 난 뒤 서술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나아가서 수험생 여러분들은 이것을 다 듣고 난 뒤 배경 지식에 탑재되어 있는 선천과 후천의 쟁점을 가지고 논의의 폭을 좀 더 확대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서시에 대한 설명 듣겠습니다. 윤동주님의 서시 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1948년 해방 이후에 발간된 시집이죠. 유고 시집입니다. 그 당시 윤동주님은 해방 직전에 일본 감옥에서 돌아가셨고, 이 작품은 그때 발간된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이 작품에 수록된 작품입니다. 이 제목을 보면 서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라는 건 머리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게 머리시 이렇게 될 것이고, 이 작품에 따라서 나머지 윤동주님 작품의 전체 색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시정신, 윤동주님의 시정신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그 작품이 바로 서시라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 속에서는 윤동주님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작가 정신이 있습니다. 하나는 일제시대의 부끄러움입니다. 우리가 일제시대를 맞이했던 우리 스스로에 대한 부끄러움이, 이런 부끄러움을 미학으로 승화시킨 것. 그리고 또 하나 이 부끄러움 속에서 자기 희생과 그리고 이것을 극복하겠다는 의지, 이 두 가지 정신이 윤동주님의 시정신이고, 이 부끄러움을 느끼기 위해서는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뻔뻔하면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합니다. 바로 그 순결한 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잘못을 받아들이고 반성할 수 있는 순결한 정신. 그리고 여기에는 그 윤동주님 미학의 결벽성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더러움을 용납하지 않는 자기의 순수한 결벽성의 정신이 있어야지 부끄러움을 느낄 것이고, 자신이 부끄러움을 느낀 사람은 이제 스스로를 희생하는데 인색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 자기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작품 세계의 정신이 투영된 것이 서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작품은 크게 세 부분으로 표면상 분류할 수 있습니다. 1부터 4행까지는 하나, 둘, 셋, 넷 이 부분까지는 바로 자기가 살아왔던 과거 삶의 이러한 여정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다시 5부터 8행까지는 앞으로 살겠다는 미래에 대한 의지와 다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현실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아왔고 앞으로 이렇게 살 것이다. 현실은 이렇지만 그래도 난 어떻게 이 길을 계속 걸어가겠다. 이렇게 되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는 작품이 될 것입니다. 이제 그 본문 세부 내용을 보겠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하늘이라는 것은 바로 이 절대적 도덕이 될 겁니다. 절대성 그리고 도덕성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 앞에, 절대적인 하늘 앞에서 한 점 부끄러움, 단 한 점의 부끄러움이 없기를 원한다. 여기에 바로 부끄러움의 미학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게 상상을 해보시면 바로 일제시대입니다. 좀 더 편하게 살고 싶고 현실을 외면하고 싶고 그 속에서 대충 남들처럼 살고 싶지만 그렇게 살게 되면 뭐다? 바로 부끄러움이 있을 것입니다. 단 한 점의 부끄러움도 없기를, 일제시대를 살아가면서 단 한 점의 부끄러움도 없기를 바란다. 이것이 바로 결벽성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순결성이 되겠죠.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괴로워했다. 보십시오. 이 작은 이파리 하나하나 어떻게 항상 바람 속에서 어떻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괴로워했다. 아주 사소하고 조그맣고 아주 사소한 그러한 그 유혹이나 이러한 유혹에 대한 심리적 갈등, 조금이라도 내 마음 속에서 편하게 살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든다면 이러한 시대의 시련 속에서 내 내적인 유혹이나 이러한 갈등이 조금이라도 생긴다면 나는 괴로워했다. 스스로를 어떻게 단련하고 채찍질했다. 이렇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조금도 여기에서는 편하게 살지 않겠다는 이러한 내적 의지의 모습들이 여기 형상화되어 있다고 볼 것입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별이 바로 뭐겠습니까? 바로 이상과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인간에게 주어진 내면의 양심, 이런 것을 노래하는 그 마음 그대로 이상을 간직한 그대로 모든 죽어가는 것 조국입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우리 조국과 민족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겠다, 이렇게 다짐을 합니다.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바로 여기에서 어떠한 고난과 시련이 닥치더라도 이것을 받아들이고 그 삶을 걸어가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 일제시대죠. 어두운 일제시대, 별 그대로 내가 어떻게 양심과 이상대로 살려 하는데 바람의 현실 외적 시련 속에서 그것이 만만치 않음을 깨닫게 된다. 하지만 이렇게 될 겁니다. 하지만 다시 천년으로 가겠죠. 죽는 날까지 한 점 부끄러움이 없고 잎새에는 작은 유혹과 시련의 상처, 그 시련의 유혹까지도 견디는 삶을 다시 살아가겠다라고 다시 다짐하는 이런 구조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작품은 시대, 그 어두운 시대 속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자기 삶에 대한 소망과 의지를 다지는 작품, 이렇게 정리가 될 것이고, 윤동주님의 시세계 전체에 대한 그 개괄적인 작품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입니다. 설명 마칩니다. 제시문의 키워드를 보게 된다면 제시문 가에서는 화자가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면서 나 모든 우주적 존재들과의 일체감, 다시 말해 그것들과 나의 상호 동일성을 미적으로 체험하면서 동시에 우주의 모든 생명과 아픔을 자신의 것으로 떠안는 이러한 도덕적 각성을 동시에 체험하게 되는 그러한 우주적 자아를 노래하고 있다. 이러한 분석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왜 제시문 나와 다를 토대로 분석해야 되기 때문에 미적 체험과 그리고 도덕적 자각이라는 키워드가 반드시 가에 대한 분석에 있어야 할 것이고, 제시문 나에서는 예술은 미적이면서 동시에 도덕적 체험의 산물이다. 이것이 키워드가 될 것입니다. 특히 예술 창조의 과정에서 이 양자가 불가분의 관계에 있으며 훌륭한 예술 작품은 이 양자를 동시에 성취하고 있다는 그러한 취지를 제시를 하고 있고, 제시문 다에서는 우리 미적 정서와 도덕적 정서가 하나의 동일한 정서적 체험이라는 사실을 경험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같은 제시문의 키워드를 토대로 서술 방향과 답안 전개 보겠습니다. 문제에서는 제시문 가에서 표현하고 있는 화자의 정서적 체험과 의지에 대해서, 바로 서시에 대해서 나의 기억의 관점에서 미와 선, 미와 도덕은 분리된 것이 아니라 일치된 것이다 라는 그러한 관점에서 이것을 실질적으로 보여주는 다와 견주어서 서술하시오, 이런 식으로 문제의 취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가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다의 미적 체험을 역시 대응시키면서 서술하는 것도 답안 전개의 한 가지 방법이 될 것이고, 이것은 학원 측에서 작성한 답안입니다. 제시문 가에서 화자는 별을 바라보면서 우주와의 하나된 체험을 통해 미적 감동을 느끼고 있다. 동시에 화자는 생명 있는 모든 것들의 아픔을 자기 것으로 떠안는 도덕적 자아로 성장하게 된다. 화자는 우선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면서 나와 모든 우주적 존재들과 일체감, 다시 말해 그것들과 나와의 상호 동일성을 미적으로 체험한다. 이는 제시문 다에서 하나의 돌에서 느끼는 신비로운 감동과 맥을 같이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 이어 가시의 화자는 우주의 모든 생명들의 아픔을 자신의 것으로 떠안는 이른바 우주적 자아를 노래 미적 체험을 도덕적 의지로 승화하고 있다. 특히 화자는 별이 바람에 스치우는 어두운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걷겠다는 의지를 표출하고 있다. 식민지 시절이라는 작가를 둘러싼 현실을 감안한다면 윤동주는 결국 화자를 대리인으로 내세워 내적 의지를 보이고 독자에 대한 반성과 각성을 유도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할 수 있다. 결국 하나의 서정적 체험이 미적, 도덕적 모습을 동시에 확보하면서 예술의 사회적 기능을 완성하고 있는 것이다. 이는 다에서 필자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사회의 균형을, 돌과 자신과 지구 속에서 우주의 균형을 깨닫는 과정과 흡사하다고 볼 수 있을 것이다. 따라서 화자는 미적 감동을 개인적 차원에서 수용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자연 속의 별과 잎새에서 얻은 미적 쾌감을 실천의 다짐을 통한 도덕적 쾌감으로 전환시키고 있기 때문이다. 결국 화자는 미와 선이 만나는 자연과 정신의 결합을 완성시키고 있는 것이다. 전체 750자 분량입니다. 설명 마칩니다.